오늘 이사야서 6장 61장 1절에 3절 말씀을 가지고 기름 부어 보냄을 받은 사람이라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합니다. 유대인들은 다른 민족과는 다르게 메시아 사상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건국되고 나서 얼마 있다가 나라가 망했습니다. 나라는 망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민족을 버리지 않으셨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다시 일으켜 세우기 위해서 구원자를 보내주실 것이다. 메시아를 보내주실 것이다. 그 메시아가 다시 오면 그 옛날에 화려했던 다윗 왕국을 다시 일으켜 세울 것이다. 이런 믿음을 유대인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유대인들이 그토록 고대하며 기다리는 메시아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1절에서 3절을 다시 한번 봅니다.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신원의 날을 전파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희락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로 의의 나무 곧 여호와의 심으신 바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꽤 긴데요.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메시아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로서 이 땅에 마음이 상한 사람, 포로된 사람, 갇힌 사람, 슬픈 사람들에게 복된 소식을 전해 주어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는 사람이 바로 메시아라 이 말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아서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나가서 가난하고 억눌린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된 소식을 전파해서 그들로 믿고 하나님 백성이 되게 하는 사람, 그 사람이 메시아라는 말이죠. 유대인들은 다윗 왕국이 멸망할 이래로 오늘날까지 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사야 선지자가 이 예언을 하고 나서 600년이 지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에 자기의 고향인 나사렛에 가서 회당에서 설교를 시작하셨습니다.
회당에서 설교를 하실 때 성경 본문을 펼치셨는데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사야 61장 1절부터 3절 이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가지고 무슨 설교를 하셨을 것 같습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읽으신 다음에 딱 한마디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4장 21절. 이에 예수께서 저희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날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예수님의 설교는 이사야 61장 1절부터 3절까지 이 메시아, 하나님이 기름 부어 보내시는 그 메시아가 바로 나다. 그 설교를 하신 겁니다. 그러자 율법학자들이 발끈하고 일어섰습니다. 나사렛 출신 주제에 지 주제도 모르고 지가 무슨 메시아라고 하고는 예수를 죽이려고 낭떠러지 끝으로 밀고 갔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담대하게 그들 사이로 헤치셔서 지나가셨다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구약에 예언된, 유대인들에게 예언된 메시아가 바로 당신 자신임을 선포하셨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으셨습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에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으셨죠. 공생애 동안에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이 땅에 병든 자, 이 땅에 억눌린 자, 이 땅에 죄인들, 소외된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마지막에는 자신의 몸까지 바치셔서 죄와 사망 가운데 있는 백성들을 건져주시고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바로 메시아 되신 예수님의 사역으로 말미암아서 오늘 본문 3절에 마지막 절에 보면 의의 나무 곧 여호와의 심으신 바 그 영광을 나타낼 자가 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 사역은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에게서 끝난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의 메시아로서의 사역을 마치시고 하늘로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에게 당신의 사역을 그대로 맡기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에 나오죠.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께서 당신이 하셨던 사역을 제자들에게 그대로 위임을 하셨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본문의 메시아의 이 사역을 이제는 제자들에게 맡기셨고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 맡기셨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요한복음 20장 21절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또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이사야 61장 1절부터 3절 말씀입니다. 61장 1절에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보냄을 받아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사역을 하셨고 이제 하늘로 다시 돌아가시면서 바로 그 사역을 우리를 보내시면서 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을 비추기 위해서, 이 땅에 가난한 사람, 억눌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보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으로 소금으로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된 소식을 전해 주어야 됩니다. 주일날 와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세상으로 나가셔야 됩니다. 세상으로 나가셔서 그곳에서 여러분들이 일하시는 곳, 여러분들이 사시는 곳, 여러분들이 활동하시는 곳에서 우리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았기 때문에 그곳에 가서 가난한 사람, 억눌린 사람, 참으로 힘든 사람, 소외된 사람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복된 소식, 구원의 소식을 전파해야 됩니다. 지난주에 저희 선교팀들이 헤이티를 다녀왔습니다. 저희 교회는 2014년도부터 여름, 겨울에 꼬박꼬박 단기 선교를 갑니다. 여름에는 우리 청년들을 중심으로 가서 헤이티에 있는 아이들을 여름 성경학교를 인도해주고 옵니다. 2014년부터 매년 다녔지만 작년에는 헤이티 정국이 불안정해서 못 가고 올해 2년 만에 가게 되었습니다. 올해도 조금 불안한 면이 있었지만 그래도 현지 선교사님께서 안전하다고 하셔서 우리가 갔다 왔습니다. 하나님 은혜로 무사히 잘 다녀왔습니다. 가보니까요, 매년 갈 때마다 아, 헤이티가 조금씩 발전하는구나, 조금씩 좋아지는구나 하는 것을 느꼈었는데 이번에 가보니까 말짱 도루묵이었습니다. 처음 헤이티 갔을 때 그 피폐해진 비참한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길거리에는 쓰레기가 넘쳐나고 먼지와 매연 가운데 숨을 쉴 수가 없었죠.
제가 그곳에 있는 사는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여러분도 들어서 아시겠지만 헤이티가 그렇게 되게 된 이유는 베네수엘라가 오일을 지원을 했습니다. 이 헤이티 같은 지진이 일어나서 파괴된 나라를 복구하라고 복구기금으로 베네수엘라 산유국이니까 기름을 많이 지원을 해주었습니다. 그 값이 수 billion 달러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도 투자가 안 됐습니다. 다 정권을 쥔 사람들의 in my pocket 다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러니 가스값은 올라가고 백성들은 먹고 살기 더 팍팍해지고 사회 기관 산업이나 도로나 여러 가지 형편은 하나도 나아진 게 없습니다. 이것이 밝혀져서 국민들이 데모를 하지만 데모할 때뿐입니다. 계속해서 이어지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먹고 살기 바쁘니까. 제가 이번에 가서 그래도 좀 깨어있고 의식 있는 친구에게 물었습니다. 만약에 정권이 바뀌면 나라가 좀 더 좋아지고 잘 살 수 있게 되겠느냐? 기대를 가지고 있느냐? No. 희망이 없다고 했습니다. 소망이 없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비행기를 타고 3시간 반을 날아가면 여기서 LA 가는 것보다 가깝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비참한 나라가 거기 있습니다. 소망이 없는 나라입니다. 빛이 없는 나라입니다. 그곳에 사는 사람들의 유일한 소망이라면 목숨을 다 바쳐서 돈을 모아서 자식들 공부시켜서 자식들을 미국으로, 프랑스로 보내는 겁니다. 그밖에는 소망이 없는 나라입니다. 근데 돈이 있어야죠. 아이들을 죽지 않고 공부를 시켰는데, 고등학교는 졸업시켰는데 대학을 보낼 돈이 없는 겁니다. 일거리가 있어야죠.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에게 복된 소식을 전파하라고 우리를 보내시는 것입니다. 굳이 헤이티가 아니라도 여러분, 미국에 산다고 다들 밝은 데서 사는 게 아닙니다. 겉으로는 화려한 것 같고 겉으로는 많은 연봉을 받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여행도 가고 자기 하고 싶은 거 물건도 사고 자기 살고 싶은 집에서 잘 사는 것 같은데 그들의 마음 가운데 끼어 있는 어두움은 누구도 벗겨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서 헤이티의 현지인 사역자들 있습니다. 저희와 함께 협력해서 하는 사역자들이 있는데 가족 이야기를 언뜻 듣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족이 고향은 시골입니다. 그런데 올라와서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런데 고향을 방문할 일이 생겼습니다. 고향을 방문하니까 고향에는 부모님이 계시고 가족 친척들이 다 있으니까 그 고향에서 하던 풍속대로 부두교 의식에 참여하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집에 가서 조상 제사 지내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부두교 의식, 제사 의식을 드리고 돌아왔는데 정신이 이상해졌습니다. 악령의 역사죠. 그래서 어떻게 할 바를 모른다. 내가 물었습니다. 이게 disease냐 아니면 spiritual problem이냐, 이게 질병이냐 병적인 현상이냐 아니면 영적인 현상이냐 물었을 때 그 사역자들은 이구동성으로 이것은 악한 사탄의 영의 역사다. 여러분, 헤이티만 그런 거 아닙니다. 미국 안에도 저와 여러분들이 사는데도 병같이 보이지만 악한 영에 사로잡혀서 그 어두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그들에게, 억눌린 자들에게, 마귀에게 억눌린 자, 악한 영들에게 억눌린 자, 자기 욕심에 사로잡힌 자, 그런 사람들에게 복된 소식을 전파하기 위하여서 저희들을 보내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의 메시아로 보내시면서 그냥 보내시지 않으셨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1절에 보니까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어사, 기름을 부어서 보내셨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기름을 붓는다고 하는 말은 일을 맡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구약시대에는 왕이 될 때에 기름을 부어서 임직을 했습니다. 제사장이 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할 때 기름을 부어서 이제부터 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백성들에게 전해주는 선지자도 기름을 부었습니다. 왕이 되기 위해서, 왕으로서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제사장으로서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또 선지자로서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기름 부음을 받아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메시아로서 사역을 시작하실 때 기름 부음을 받으셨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는 그 기름이 무슨 기름이라고 했습니까? 1절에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신 것을 바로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신 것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여호와의 신이 뭡니까? 성령이 임하셨다는 것이죠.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에 세례 요한에게 먼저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에 뭐라고 했습니까? 마태복음 3장 16절에 보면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셨다. 예수님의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으시고 시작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역에는 늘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광야로 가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고 이기시고, 마지막에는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실 때에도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기도를 드리시고 담담하게 십자가를 지실 수가 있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사역에는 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이 세상으로 보내실 때도 그냥 보내시지 않았습니다. 성령의 기름을 부어서 보내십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것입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이 뭐였습니까? 바로 보혜사 성령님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신다. 바로 그 보혜사를 약속하셨습니다. 그 보혜사 성령님의 기름 부음을 입기까지 나가지 말고 예루살렘에 머물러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냥 안 보내시고 기다리라고 하셨습니까? 그 이유는 복된 소식을 전하러 가는 이 사역을 감당하는 일에는 우리 힘으로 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우리 힘으로는 감당하기 힘들기 때문에 성령을 기다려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실 때 어떻게 표현하셨는지 아십니까? 마태복음 10장 16절에 보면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실 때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양들이 이리 가운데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단번에 잡아먹힙니다. 연약한 양들이 이리 가운데 어떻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양들을 이리 가운데 보내시면서 잡아먹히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 이리들 틈바구니에서 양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어 보내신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양떼들이라고 하더라도 이리 가운데 가는 양들이라고 하더라도 성령의 세례를 받고 성령의 권능을 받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아서 나가게 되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께서 성령의 기름 부음 받아서 이 사역을 하셨고, 제자들에게 제자들을 보내실 때 성령으로 기름 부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얼마 있지 않아서 오순절날 제자들이 다락방에 모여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성령께서 그들에게 임하셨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고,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말씀대로 가난한 자, 억눌린 자, 우리 예수님이 하셨던 그 사역을 이 세상 사람들에게 전파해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기름 부음을 받아야 우리가 이 사역을 감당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메시아로 오신 우리 예수님께서도 기름 부음을 받으셨는데 하물며 우리야 말할 필요가 없지요. 우리가 기름 부음을 받아야 될 이유는 나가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교회 안에서 직분을 수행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가 성도들을 섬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명한 청교도 설교자인 존 오웬 목사님이 있습니다. 이 목사님이 뭐라고 말씀했냐면, 사람에게 어떤 면이든지 권위가 있는 것은, 사람들에게 권위가 나타나는 것은 그 사람의 직분 때문이 아니라 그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에게 권위가 있는 것은 그 사람의 포지션 때문이 아니라 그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기 때문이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양과 같이 연약한 존재가 가만 내버려두면 각기 제 길로 가는 그런 존재가 어떻게 세상의 이리 가운데로 나가서 그 가운데 양떼들을 구원할 수가 있겠습니까? 성령께서 임재하시면 가능하다는 거예요.
우리 같은 사람이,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상대방을 위해서 희생하고 서로 섬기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서로 모였을 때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에 고린도전서 2장 4절에서 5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지혜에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사도 바울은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사람의 지혜와 사람의 말로 하지 아니하였다. 성령의 나타남으로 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보내십니다. 우리가 보냄을 받았으면 먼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주일마다 예배할 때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사모하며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서 세상으로 나가서 가난한 사람들, 억눌린 사람들, 마음이 상한 사람들, 갇힌 사람들, 참으로 소외된 사람들에게 은혜의 복음을 전파하고 그들로 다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만들어 주어야 할 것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서 보냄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기름 부어 보내셔서 이 땅의 가난한 자와 억눌린 자들에게 복된 소식을 전파하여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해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대로 600년이 지난 후 예수님께서 오셨고 메시아로서 이 사역을 다 이루셨고 그 결과 우리가 복음을 듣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예수님에게서 끝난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이 사역을 우리들에게 맡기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에게 다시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세상으로 나가서 가난한 사람, 억눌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그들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라고 그렇게 보내십니다. 이를 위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십니다. 날마다 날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사모하고 성령의 기름 부음 받아서 나가서 복음을 전하시는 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헤이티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가난한 사람들, 억눌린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 정말로 그 마음 가운데 상처를 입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파해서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서 유일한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서 그들로 하여금 다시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만드는 이 사역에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 받아 보냄을 받은 사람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송가 496장 1절 부르면서 성찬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한 군데 있습니다. 고린도 전서 11장 23절에서 26절까지 제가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